본인이 제출한 자료가 자녀 고등학교 학비와 가디언비 송금액만 33만 달러입니다. 환율을 당시에 1,100원으로 계산하면 3억 6천입니다. 후보자 자녀의 해외 유학 관련 송금 총액은 69만 달러입니다. 물가 상승률까지 고려하면 총 12억 5,500만 원입니다. 재수학원 비용만 해도 한 달에 한 300에서 500 정도 든다더라. 그 정도 하면은 뭐 후보자가 학비로 들어간 것이나 큰 차이가 없어 보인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후보자처럼 1년에 1억 얼마씩 자녀들에게 조기 유학 보내면서 성공시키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정 대한민국에서 1%가 안 될 겁니다. 그런데 본인께서 어떻게 공교육을 책임지십니까? 네, 제가 오전에 질의할 때 후보자 자녀의 학비에 관해서 말씀드렸을 때 저는 06년도 당시에 당시 학비가 44,000불의 기초해서 두 자녀의 3년간의 이내 학비가 3억 6천만 원 정도 될 것이고 현재는 7만 5천 불이기 때문에 그걸 기준으로 했을 때 현재의 가격으로 볼 때 2025년 기준으로 했을 때 3년 동안 두 명은 한 6억 2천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때 후보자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의원님이 얘기하신 것의 절반 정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그랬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제출한 자료를 봤습니다. 보시죠. 예. 본인이 제출한 자료가 자녀 고등학교 학비와 가디언비 송금액만 33만 달러입니다. 환율을 당시에 1,100원으로 계산하면 3억 6천입니다. 뭐가 제가 정리한 거랑 다른 거였죠? 제가 얘기했던 거의 절반이라면서요. 후보자 거짓말하셨습니다.
한 명당
2025년 설명 필요 없습니다. 본인 낸 자료 가지고 얘기하면 됩니다. 본인 낸 자료가 환율을 당시 환율로 1,100원으로 계산했을 때 3억 6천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자녀 대학 학비 및 생활비 송금액은 36만 달러. 후보자 자녀의 해외 유학 관련 송금 총액은 69만 달러입니다. 그래서 당시의 환율 한 1,100원으로 계산하면 7억 5천. 2025년 1,300원 환율로 계산한다면 8억 8천인데 이것은 물가 상승률이 반영되지 않은 환전 금액입니다. 물가 상승률까지 고려하면 총 12억 5,500만 원입니다. 2014년 기준 강남 아파트 24평이 10억이었습니다. 후보자께서는 교육의 세습이 부의 세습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가장 걱정하시면서 그것이 가장 염려되는 현재 한국 교육의 문제점으로 진단하신 분입니다. 교육의 세습으로 부의 세습이 이어지는 본인이 당사자죠. 아까 존경하는 김문수 의원님께서 그런 얘기 하셨습니다. 재수학원 비용만 해도 한 달에 한 300에서 500 정도 든다더라. 그 정도 하면은 뭐 후보자가 학비로 들어간 것이나 큰 차이가 없어 보인다라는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거 아십니까? 재수를 그래서 10년씩이나 시킵니까? 보통 가정에서?
재수 한번 시키기도 힘들어서 자기 성적보다 훨씬 더 하향해서 아이들 대학 보내는 집이 수두룩합니다. 후보자님, 수만휘라는 사이트 아십니까?
잘 모릅니다.
네, 320만 명이 가입해서 보통 고등학생들과 학부모들이 전부 다 가입해서 수능에 대한 정보를 찾습니다. 거기에는 수많은 학생들이 제가 재수할 돈이 없어서요. 부모님께 차마 얘기할 수 없어요. 재수 학원도 못 가고 혼자 독학 재수한다거나 혼자 독서실에서 공부한다는 내용들이 수두룩합니다. 후보자처럼 1년에 1억 얼마씩 자녀들에게 조기 유학 보내면서 성공시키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가정 대한민국에서 1%도 안 될 겁니다. 그런데 본인께서 어떻게 공교육을 책임지십니까?
의원님, 하신 말씀 모두
저는 후보님은 물론 내돈내산해서 잘 사셨습니다. 후보님은 좋은 엄마로만 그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정리해 주시죠. 네. 뭐 답변하시겠습니까?
예, 높은 학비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은 점에 대해서는 송구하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제가 살아온 인생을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태어나서 공립학교를 나오고 국립대학에서 장학금으로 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 국비로 일본 유학을 다녀왔고 제가 정말 어렵게 국가의 도움만 받으면서 그 공교육의 교육을 혜택을 받고 감사해 하면서 조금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네. 네.
그 뜻은 진심이고요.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런 저의 마음을 가지고 대한민국 공교육을 정말 많은 학생들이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네. 네, 우리 서지.